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게 되는 사울의 잘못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울이 왕이 되었고 이제 어, 새로운 왕정체제에서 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아야 한 타이밍이죠. 그런데 처음부터 사울의 큰 잘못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인간의 어떤 어, 소망, 음, 그런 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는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사건은 사울이 사십 세의 왕이 되었고 왕이 된 지 이 년에 일어난 일인 것을 먼저 기록하고 있죠. 사울은 삼천 명을 택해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합니다. 지역 사진, 어, 지도를 잠깐만 볼 텐데요. 이렇습니다. 굉장히 <laughs> 작습니다. 보이실까 모르겠는 지역인데 믹마스가 여기, 여기 있고, 그다음에 기브아가 예, 여기에 있습니다. 예, 미스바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 지역, 세 군데 지역이요, 그렇게 먼 지역이 아니에요. 예, 이렇게 먼 지역이 아닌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고요. 자, 그렇게 이제 군사들이 이제 함께 하고 있는데, 여기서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드러내고 있지 않아요. 그냥 나타, 그냥 기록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요나단이 선제적으로 군사 행동을 취하죠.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칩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분명히 사울도 이 전투에 연관이 있었을 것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또 그것을 드러내지 않아요. 음. 자, 그리고 이 선제적인 군사 행동으로 인해서 어, 일어난 일들이 나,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이렇게 기록합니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네. 그것이 이제 블레셋 본대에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근데 여기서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가 게바에 있다고 기록한데, <clears throat> 어, 게바도 이제 베냐민 기브아와 굉장히 가까운 지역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블레셋 사람들의 이제 군사력이 굉장히 기본적으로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무엇보다 블레셋 사람들이 굉장히 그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군사적으로 굉장히 어, 강하게 어, 그 억제하고 이스라엘을 억제하는 그런 상황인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어떤 면에서의 군사적 충돌의 이야기를 들었죠. 그러니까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이렇게 하면서 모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모아요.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전에 그 나하스와 전쟁을 할 때와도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온 이스라엘이 사울의 어떤 요청을 듣고 함께 군사적으로 모이는 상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얼마나 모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이전에는 뭐 이스라엘이 삼십만, 유다가 삼만 이렇게 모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그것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그런 상황에서 도리어 이제 여기서는 블레셋 사람들의 어떤 어, 군사력을 알려줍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이게 엄청난 숫자입니다. 아까 전에 이제 처음에 사울이 그 모은 어떤 군대, 왕궁 수비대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게 삼천 명이었죠. 사울이 이천 명 가지고 있었고 요나단에게 천 명을 주었고, 근데 여기서는요, 병거가 병거만 삼만이라고 기록합니다. 보통은 그 전차라고 할 수 있는 이 병거가 마병보다 훨씬 적은 숫자예요. 근데 여기는 병거가 삼만이고 마병 육천이라고 하니까 병거가 마병, 그러니까 말을 탄 군사들의 다섯 배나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숫자의 기록은 좀 잘못된 기록이다, 어떤 오기가 있었던 것으로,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해요. 그런 정도로 이 삼만이라는 숫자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사 시대 때도 어, 그 몇백 병거로 이스라엘을 억압했던 어, 이방 그 나라들의 기록이 있었는데 막 구백, 병거 구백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 삼천도 아니고 뭐 삼만이라고 나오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어쨌거나 그 숫자에 대한 뭐 이견이 조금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그 군대 수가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은 군대의 상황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그 반응이 곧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기록하는데 <clears throat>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의 진침에 블레셋이 진을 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지금 육 절의 어떤 표현을 보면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시적인 표현입니다. 군사적인 어떤 그 정세를 나타낸 것이 아니죠. 굴이 중요하고 수풀이 중요하고 바위 틈이 중요하고 은밀한 곳과 웅덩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죠. 이러한 것들을 표현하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완전히 두려움에 빠져서 전의를 상실했고 숨을 만한 모든 곳에 다 숨었다, 이런 것들을 여러 예, 모양으로 드러내고 있을 뿐입니다. 다 숨고 도망갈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도망갔고 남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떨고 있, 있는 거예요. 완전히 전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조, 그 군사를 조직했고 또 그런 면에서 어쩌다가 어, 왜 그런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블레셋 수비대를 먼저 치게 되었는데 또 그로 인해 블레셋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이니까 완전히 패배의식에 사로잡혀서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요, 전쟁은 고사하고 이미 전쟁은 끝난 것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에 블레셋의 어떤 정황을 이스라엘을 군사적으로 굉장히 압박하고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을 부분적으로 굉장히 점거하고 점령하고 있다라고 보기도 하는데요. 이제 어떤 면에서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위험한 때에 일어난, 실은 전쟁은 끝난 거나 다름이 없고 매우 중요한 잘못을 기록합니다. 이렇게 기록하는데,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네, 이제 뒤에 나오는 얘기가 이것들을 보충하게 되는데, 사무엘이 전쟁의 시작에 있어서 어떤 그 시간 안에 와서 전쟁 승리를 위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들을 했었어야 되는데 어쩐 일인지 사무엘이 오지 않았던 거예요. 그 정한 기한 내. 그리고 백성들은요, 이 모든 상황에서 제사도 드리지 아니하고 상대방의 군사는 엄청나게 많이 모였고 사람들은 도망가는 상황이 있으니까 백성들이 계속 흩어지는 상황이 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이렇게 하죠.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울이 와요. 사울이 나가서 문안하죠. 사무엘이 말합니다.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사울이 말하죠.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지금 어떤 이 상황을 보면요, 어, 전쟁의 어떤 상황은 굉장히 좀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이 대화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세심하게 기록하고 있죠. 도착하고 문안하고 물어보고 답하고 모든 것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면에서 사울이 말하는 것이 납득이 되죠. 사무엘이 시간 안에 오지 않았고 전쟁은 코앞에 있고 번제는 드려야 하겠고 백성은 흩어지고 정말 위기의 일발입니다. 정말 눈앞에 큰 위기가 닥쳐왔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자기 할 수 있는 그런 최선을 다하는 그 한 걸음을 걸었어요. 그런데 그것은 사울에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사무엘이 말하죠. 중요한 말을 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말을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엄청난 선언이 나타납니다. 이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신 것을 철회한다고 말씀하세요. 다른 왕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울의 왕세가 왕, 왕권이 어, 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굉장히 위급한 상황에서도 사울은 자기가 지켜야 했던 그, 어, 선이 있었어요. 왕이지만 왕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왕이지만 하나님이 더 높은 권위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해야 했습니다. 어떤 때까지 그렇게 해야 했습니까? 이제 전쟁의 위기 앞에서도 사울이 생각하기에 이제 전쟁은 벌어지는 것이에요. 그리고 전쟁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했어요. 그렇게 해야만 했어요. 어떤 면에서 신앙적으로도 그렇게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고 전쟁하는 것보다 제사를 드리고 전쟁하는 것이, 자기라도 저, 저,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명, 명백하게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지키지 않은 것이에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위에 있는 그런 권세자로 그런 통치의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매우 명백하게 큰 잘못을 하고 사무엘은 굉장히 엄청난 선언을 하게 되죠. 인간적인 노력과 애씀이 참 허무하게 날아가는 것 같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왕이 세워질 때 백성들도 그렇고 왕도 그렇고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실은 우리가 어제 그저께 본 말씀이 설교의 내용이잖아요. 왕이 세워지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가, 이것을 강력하게 경고했고 그것을 받아들였던 것인데, 그렇게 말을 했지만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그것이 어겨졌습니까? 위기의 상황에서. 위기의 상황에서 그 신앙이 다 드러납니다. 평안할 때는 괜찮은 것처럼 보입니다. 어려울 때, 위기일 때, 어, 정말 이렇게 하지 않, 하면 안 될 것 같을 때, 그때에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기다려야 하는데 그것을 기다리지 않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사무엘이 기한 내에 오지 않은 것이 명료한 잘못이기 때문에 그것을 책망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은 전혀 그런 것들을 그렇게 드러내지 않아요. 그냥 기한 내에 오지 않았다라고 쓸 뿐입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참 슬픈 장면이에요. 예. 사무엘도 사울도 어떤 면에서는 깨어진 마음입니다. 그리고 사울, 사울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아까 전에 이제 군사의 수만 해도 삼천 명이 있었는데 이제 함께하는 백성이 육백 명이 되었습니다. 거의 모든 지지를 잃어버리고 백성들은 도망가고 왕권이 다 깨어지다시피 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 인간의 어떤 연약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어, 자기 뜻대로 할 때, 특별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 자기가 생각한 대로 하는 것을 굉장히 잘못한 것으로 이 말씀이 보여주고 있죠.
이 말씀은 참 인간의 어떤 소망과 힘이 얼마나 연약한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특히 위기 가운데 인간은 그 연약함을 다 드러내죠. 어려울 때, 위기일 때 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의 방법에 의존해야 되고 어, 해야 할 텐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왕권의 시작의 시점에서 어떤 면에서는 왕권의 그 종말을 선언합니다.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왕정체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블레셋과의 전쟁 어떻게 될 것인가, 많은 것들이 혼란 가운데 빠지게 되었어요. 인간이 노력하여서 인간이 애를 써서 왕을 세웠지만 도리어 더 예, 혼란에 빠졌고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은 어쨌거나 자기 뜻을 드러내시죠. 누구를 통해 드러내십니까? 사무엘을 통해 드러내시고 말씀을 통해 자기 뜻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여전히 하나님이 그들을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기에 나와 있는 유일한 희망이죠. 하나님이 징계하시면요, 그것은 징계는 고통이 아니라 다스림의 한, 어, 표현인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며 우리가 또 얼마나 연약한지를 생각하며 우리의 힘과 노력과 애씀과 우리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신앙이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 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한, 어, 묵상 속에서 오늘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상황에서도 인간적인 노력과 애씀이 분명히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히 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